안녕하세요, 필러마스터 김태영입니다. 오늘은 필러 이야기 할 건데요. 뒷볼 꺼짐, 뒷볼 필러라고 불리는 부위가 있습니다. MD코드에서는 CK4라고 불리는 부위인데요. 그 뒷볼 꺼짐, 뒷볼 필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구구절절 사연을 갖다 붙이면은 안 위험한 부위가 없어요. 근데 이 부위는 사실 그렇게 위험한 게 많지는 않은 부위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예를 들면은 뭐 실명이나 아니면은 괴사나 이런 게 나타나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위라서 그런 두 가지 어려운 이제 위험한 부작용에서는 굉장히 벗어나 있는 부위다. 많이 티나지 않냐? 티나려고 우리가 하는 거잖아요. 당연히 달라져야겠죠. 많이 티나지 않느냐는 질문은 사실 이거 어색하면 어떡하냐라는 질문이잖아요. 필러 할 때 아니면 혹은 다른 시술할 때, 수술할 때도 다 같이 물어보시는 내용이죠. 어색하려고 하면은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잘 하면은 자연스러운 거고 이상하게 되면은 어색한 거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옆광대가 더 커 보이지 않게 하는 게 기술이고 디자인이겠죠. 이 부위의 장점은 사실 매끈하게 옆라인을 만드는 거고, 또한 리프팅 효과가 있으니까 뭐 이게 리프팅이 된다 안 된다는 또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어쨌든 시술 받은 분들은 이게 tightening 되고 리프팅이 된 것 같은 효과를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실리프팅 정도의 효과는 충분히 만들 수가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점을 갖고 있는 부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아니에요. 그게 이제 오해신데, 사실 뒷볼 필러 저는 10분 오시면은 9분은 1cc만 갖고 사용을 해요. 뒷볼 부위만 하면은, 뒷볼 부위는 그렇게 많은 용량이 필요한 부위 아니에요. 뭐 합쳐서 2cc 용량 사용하는 분들은 진짜 10명 중에 1명 올까 말까? 그 정도인데, 이게 중요한 건 그거예요. 사실
뒷볼이 꺼졌다고 뒷볼만 해야 되냐?
그러면은 얼굴 어색해지는 거거든요. 옆광대가 넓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옆광대가 튀어나온 걸 감춰야 되거든요. 옆광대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위아래로 채워줘야 되는 거고, 위아래를 채웠다고 해가지고 뒷볼이 아니고 옆볼까지 꺼져 있으면 그럼 여긴 넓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가 매끈하게 이어져야 되는 거죠. 어느 한 부위만 하면은 그건 어색해지는 거고요. 그 얼굴에 맞춰서 적절한 용량을 사용하면은 충분히 자연스럽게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사람한테 하면 되고요. 사실 뒷볼 꺼짐 필러는 저는 이제 MD코드 테크닉을 배우기 전까지는 저도 접근하지 못하던 부위였어요. 왜냐면 똑같은 고민한 거예요. 내가 안 해본 부위니까 어색하진 않을까? 불편하진 않을까? 부작용이 있진 않을까? 많이 안 해보면 그 걱정을 하게 되는 건데, 사실 MD코드 테크닉을 하면서 가장 크게 깨달은 부위가 저는 관자랑 사실 뒷볼 꺼짐이었었거든요. 그리고 그 MD코드에서 이제 우리가 주장하는 테크닉이 있거든요. 어떤 필러를 어떤 층에 어느 정도 용량을 넣어라. 요것만 잘 지켜주면 저는 결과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뒷볼만 하면 어색해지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뒷볼을 하려는 이유가 중요하거든요. 전체적인 볼꺼짐이 있으면은 뒷볼도 해야 되고 옆볼도 해야 되고, 사실 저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뒷볼과 옆볼 꺼짐을 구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부위를 구분한 거 자체가 사실은 드메이어 선생님이 MD코드에서 이제 알려주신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두 부위를 다르게 디자인했으니까 다르게 그 또 채워지겠죠. 필러를 채우는 테크닉도. 그 자체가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얼마 전에 이제 다른 선생님이 강의를 볼 기회가 있었는데 이 부위 시술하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는 하시는데 저랑은 다른 테크닉으로 하더라고요. 아마 그 선생님은 MD코드 테크닉을 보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안타깝더라고요. 죄송하지만 안타까웠어요. 이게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아, 이게 이렇게 어프로치 하면은 저렇게밖에 결과가 안 나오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저는 뒷볼 꺼짐은 이 MD코드에서 드메이온 선생님이 가르쳐준 방법이 굉장히 적절하다라고 생각하고, 이거는 뭐 서양인뿐만 아니라 다 좋은 테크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서 중요한 건 사실 부위를 구분한 거예요. MD코드에서는 ck4, 5를 구분을 했고, 그게 저는 뒷볼 꺼짐과 옆볼 꺼짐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부위를 구분해서 두 부위를 각각 다른 용량 이렇게 어프로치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거기서 중요한 거는 관자 필러. 옆광대가 도드라져 있어서 하는 게 보통 동양인에서 하는 건데, 왜냐면 서양인은 옆광대를 일부러 돌출을 시켜버리니까 이거를 덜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는 위아래가 같이 채워져야 되니까 이제 뒷볼 꺼짐을 할 때는 관자 필러 같이 봐야 되고 옆볼 꺼짐 같이 봐야 되고, 근데 이렇게만 하면 넓어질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옆광대가 많이 발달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옆 라인으로 이제 concave하게 되다 보니까 넓어 보일 것 같은 분들은 턱 라인까지 비율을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얼굴의 조화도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각각 필요한 부위들을 골고루 시술해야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뒷볼 꺼짐 이야기 한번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필러마스터 김태영이었습니다.